아, 여행이 이래서 참 재밌는 것 같아요. 눈앞에서 갔어요. 골든 패스라고 아주 특별한 열차를 예약했거든요. 골든 패스야. 스위스 패스가 있기 때문에 기간 한정 아무 열차나 탈 수 있거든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타보지 뭐. 놀란 건 뭔지 아세요? 골든 패스 익스프레스에 샴페인이랑 먹거리도 예약해뒀거든요. 내가 앉아있는 이 순간에도 우리 골든 익스프레스는 잘 달려가고 있어요. 내 샴페인이랑. 아, 근데 예쁘네. 팔 번 플랫폼에서 타니까 이걸 볼 수가 있네요. 여차하면 시원하게 수영 한번 때리고 계획을 짜봐야겠어요. 결정했습니다. 프레디 머큐리 형님 그리고 찰리 채플린 형님, 두 형님이 말년에 보내셨던 몽트레로 갑니다. 몽트레. 운명의 끈이 인도한 몽트레. 아, 이름이 이쁘죠? 여긴 뭐니 뭐니 해도 저 호수, 레만 호수가 일품이에요. 야, 여기 너무 이뻐요. 야, 저기 한번 뛰어들어야겠다. 오, 바로바로 나가시네, 저렇게 수건 들고. 오, 여기 레스토랑도 물을 끼고 있어요. 내일 아침 꼭 먹어야겠네, 조식. 어, 정감 있는 키. 오. 일단 아담한 화장실, 아담한, 어, 욕조가 있네. 어, 에어컨 있고. 유럽에는 에어컨 없는 데가 많아요. 독일도 그랬는데 에어컨이 허가된 데만 설치할 수 있어서 에어컨 없는 데가 꽤 있어요. 이 숙소 잡을 때 항상 체크를 해야 돼. 그리고 짜잔, 펼쳐진 호수. 이야, 여기 뭐 벌써 이렇게 누워 계시고. 야, 저거 어디 빌릴 데 없나? 나 여기 눕고 싶다. 됐다. 몽트레. 여기서 프레디 머큐리 형님이 만든 노래 하나 들어야겠네. 지금 제 방이 보이죠? 이 호텔 이름 있는 곳? 여기서 이 가든으로 해서 바로 나왔더니 갑자기 휴양지야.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아, 두 분 너무 좋아 보이고. 아유, 백년해로 하셨고 이분도. 아유, 어, 저 강아지는 몇 살일까? 할아버지가 꼭 껴안고 나가시네. 아유, 귀여워. 아니, 이 동네는 무슨 그냥 이렇게 샛길만 나오면 그냥 다 천국으로 가는 계단이에요. 저한테 천국으로 가는 계단은 살 많이 찌면 땀 뻘뻘 흘리는 제자리 걸음하는 거 있거든요, 계단처럼. 아니, 여기는 야, 그냥 가게도 이쁘네, 가게도 이뻐. 시옹성이 보입니다.
항상 오면은 전 시옹성 진부에 이러고 안 왔었는데 맨날 마침 숙소에서도 가깝고. 그 영국의 바이런 경이 시옹성에 왔다가 시를 썼는데 더 터져가지고 엄청 유명해. 사람 엄청 나. 오늘 가도 사람 많을 것 같은데. 아우, 저긴 또 막 애들 엄청 많네. 안 되겠다. 아우, 저 지금 시옹성 볼 때가 아닌 것 같아요. 빨리 보고 여기 와서 저도 이분들이 왜 이렇게 담그나 이걸 한번 느껴봐야겠어. 궁금한 건 못 참아요. 아,
Uh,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Is that okay? Yeah, I speak Chinese, <laughs> so yes.
반갑습니다. Chinese, 你好.
你好.
新年快乐. <laughs> 저는 가이드 투어를 신청했어요. 전통 의상을 입고 있다 그랬는데, 어, 어 look like China. Red color.
Yes, a bit, yes.
<laughs>
And the temperature is nice here.
You, yeah, I saw.
That's that's ours.
아, really?
Yes. That's all we produce. In the Middle Ages, people drank two liters of wine per day.
Two liter?
Water is not safe to drink. So you have to drink something with a bit of alcohol in it.
아.
That child would drink wine as well. Okay, no, that's a bit early, but and something funny here.
<laughs> Oh my God.
So actually, nobody died here.
아.
Nobody died here, no ghosts. We will get into the prison though. The chain is not very long, so I can't, but this has nothing to do here.
어, 오브제구나, 다. 야, 여기 창으로, 창이 이렇게 좁고 몇 개 안 되니까 빛이 들어올 때마다, 와, 작품 같아요. 어, you. Same style, same style.
Yes. Yes, <laughs> exactly.
어, and, and me.
Ah, no, without the chains.
야, 아, I know.
<laughs> Bonivar.
야, 빠니발 이 형님이 종교개혁 때 맞서 싸웠다가 끌려오셔가지고 여기서 살다 가신. 아, here is 바이런.
Here.
야, 이 형님 때는 떴으니까.
Yes.
그러니까 이 형님이 뭐 찾아라 맛있는 티비 뭐 이런 건 거죠.
Toilets.
아, 어, 그냥 흘려보냈구나.
It goes directly into the lake.
이야, 근데 이인용을 만들었네?
Sitting and then talking to each other in cities and villages, five, six of them together.
Talking. 아, really?
<laughs> Yes. The toilet.
Toilet.
It's small, so
어, 그러네. 어, 물소리 나니까 무슨 비데 같은 느낌이 나네. 그래도 이렇게 혼자 해야지, 이거. 어, 화장실 되게 크다.
weighs twenty-five kilograms. Price for you.
오! 아, 나 머리 큰데.
Uh, is it too big?
오, 그?
Is it too small? No.
어, nice.
Nice. And then this comes down. <laughs> And you don't see a lot.
Wow. 와, 이거 쇠 냄새가 엄청나. 쇠 냄새가 엄청나.
We can go top of the castle?
Yes, we can.
와, 엄청 넓네. 아, 야, 제일 높이 올라왔는데 막혀있네. 빨리 저기 가고 가야 되는데. Beautiful. 아, 몽트뢰 레만 호수. 스위스에 있는 호수는 다 빙하수라서 엄청 차갑다는 정보가 있잖아요, 머리 안에. 여기는 일조량 때문인지 일반적인 수영장의 수온이고 유네스코가 지정한 저런 장소를 끼고 하니까 확실히 다르네. 가이드님이 설명하신 여기서 나는 와인. 딴 데는 또 마치 크고 넓지만 여기는 이렇게 까깜해서 생산량이 이렇게 많지 않다고. 아우, 귀여워. 아, 소주 따는 것 같네. 어, 향은 달달한데. 아, 다른 데랑 크게 다를 게 없네, 맛이. 못 구한다고 아쉬워하지 마세요. 여기가 너무 더우니까 내일은 또 빙하를 한번 보러 가야겠다. 내일은 다시 알프스로. 제가 지난번에 왔을 때 공사 중인 좀 아쉬웠던 게 있거든요. 골든 패스야. 어, 카페트. 어쩜 이렇게 잘 관리했을까? 비엔나 커피를 시켰거든요. 어저께 봤던 시옹성이 컵에 딱 있으니까 아련하네요. 음료 하나 주면 쿠키 두 개 주는데 너무 맛있는 와플이에요. 좀 줘야겠다. 하나 단점이 있다면 문이 열릴 때마다 화장실 냄새가 엄청나요. 그렇지. 어, 화장실은 똑같네. 우리랑 크게 차이가 없네. 아, 여기 레스토랑이구나. 아, 여기 똑같구나. 제가 예약한 곳은 골든패스 일 등 칸인데 항상 예약하라 그러면 자리가 없어가지고 이번에 처음 이용해봤는데 대만족입니다. 스위스 여행 초창기에 여행 온 영국 사람들이 이제 쫙 가을에 여행을 하다가 식물들이 보이는데 가을이니까 막 금빛이 쫙 물들어있다 그래가지고 golden view golden view 하던 게 골든 패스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그리고 실제로 또 이런 걸 다 골드로 이렇게 포인트를 줘놔가지고 다 금딱질 해놓으니까 허 느낌. 이거 이 등 칸입니다. 이 등 칸. 큰 차이 없는데? 이 등 칸도 괜찮은데? 제가 마지막으로 가는 곳은 글래시어 삼천이라는 곳입니다.
저는 버스를 타고 왔거든요. 야, 근데 이쪽에 아, 형님들. 와, 우와. Korea, South Korea. 야. <laughs> 안 되겠네. 아, 생각이 많아진다. 가이드를 만났습니다. Your name is Roy?
Yes.
Last time I'm here.
People.
Yeah. And now Alpine coaster.
We have to do it, yeah, if you want.
Today?
If you want to, we can do it.
재밌겠다. 야, 점점 풀어져서 이렇게 흐르네. 아, 이 자연의 신비. 야, 이 정상이 안 돼, 이거. 어, 또 흥분되네. 음. 야, 이게 말이 됩니까? 구름 위에서? 바로 가야겠네. 야, 이게 지금 해발 삼천 미터에서 이걸 하는 거예요. 요 옆에. 야, 케빈 하니까 저렇게 왔어. 여기서 이렇게 일하면서 친해졌나 봐요. 케빈아, eye contact 한번 해볼까? 어, 케빈. 올라와봐. 아이, 진짜 와도 걱정이야. 케빈아, 훨훨 날아. 사람 너무 좋아하지 말고. 사람이 제일 무서워. 듣고 있니? 자꾸 딴 데 보네. 형 얘기하잖아. 어, 갑자기 제 앞에서 멈췄어요. <laughs> Now?
It's yeah, it's coming with the cloud, so it's dangerous. Uh,
와, 저기 지금 storm이 오는 것 같다고.
it's not closed. Yeah, we just need to wait the storm pass, and then we can go back.
어. 오케이, 그 케빈도 오고 storm도 오고 올 수 있는 건 다 오네. 이런 생각하면 안 되지만 딱 제 차례였잖아요. 저걸 타고 벼락을 한번 맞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았겠다라는 생각도. 저는 가장 즐거울 때 더 좋은 곳으로 가고 싶거든요, 늘. 어, 급기야 올라가라고. 잠깐 닫아야 된다고. 야, 잘하면 벼락 치는 거 보겠네. 그럼 밥 먹으러 가서 벼락 사파리 좀 하고 다시 와야겠다.
Alors, ils ont déjà choisi, moi je
Oh my God. 야, long time no see. <laughs> 아, 제가 올 때마다 뵙는 누나인데 이제는 저를 기억해 주시고 내가 널 위해서 준비해놨으니까 그쪽으로 가 라고 말씀을 해주셨어요. 어, 너무 반갑다. Bye, my friend.
Oh, bye.
Every time so kind.
감사합니다. It was so nice to see you again.
My friend, thank you.
You come back next year again.
Yeah, sure. Yeah.
I think I will be there all my life.
Okay.
<laughs>
<laughs> Thank you. Bye. 야, 세상에 모든 게 다 지금 close예요. 이제 일로 가면 쭉 올라가서 bridge가 있거든요. 최초의 흔들다리라고도 하고. 지금 구름 때문에 아무것도 안 보이네요. 예전에는 이런 게 눈앞에서 딱 close가 되면 너무너무 안타깝고, 아, 왜 하필. 이제 안 그렇더라고요. 나중에 다른 걸 더 경험한 다음에 간절히 하고 싶었던 걸 하면 같은 경험도 더 깊고 안에다 새길 수 있더라고요. 잘 된 것 같아. 또 올 이유가 생겼고 이것 때문에 일도 더 열심히 할 수 있고 쿨하게 물러가야겠다.
어? 나 내려오니까 또 먹구름이 걷힌 것 같기도 하고. 에이요, 결국 바이크를 탑니다. 할리 데이비슨 렌탈샵으로 향하고 있네요. 지금은 여름이죠. 초겨울에도 알프스를 옆에 두고 바이크를 탔습니다. 그 기억 잊을 수가 없고요. 핑크빛으로 널 인도할게. 스위스 바이크 투어 갑니다. <laughs> 아, 너무 신나는데. 엉망입니다. 하지만 너무 기쁩니다. 그 독일에서 흘렀던 라인강. 이 라인강이 저도 몰랐는데 스위스에 자주 올 때마다 얘기를 해주는 친구분이 야, 라인강은 스위스에서 시작이 된 거야. 라인강 하면 독일을 떠올렸구나. 이런 얘기를 해줘가지고 여기를 꼭 와보고 싶었습니다. 바로 여기! 등대 보이죠? 등대가 원래 바다에 있잖아요. 독일 라인강을 따라서 쭉 끝까지 가면 바다로 나가는 그 지점에 이 등대가 있는데 시작과 끝점을 기념하려고 그 독일에 있는 등대를 똑같이 여기다가 만들어놨다고 하더라고요. 아, 지난번 올 때는 여기가 오버 알프구나. 오버 알프 패스인지도 몰랐어. 그저 그 제가 좋아하는 웨스 앤더슨 감독이 사진전대에 썼던 빨간 창이 아주 예쁜 호텔 이런 데만 정신 팔려가지고 야, 이걸 몰랐네. 야, 우리 여기 오니까 비를 엄청 맞으면서 왔는데 어, 서광이 비쳐요 하늘에서. 마치 더 열심히 살라고 신이 입을 벌려주는 것처럼 나 여기 다 초코 먹을 거야. 우와, 믿기지가 않습니다. 갑자기 독일에 갔고 독일에서 라인강을 갔고 갑자기 제 인생에서 쉼이 있었던 시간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장소에 갔고 굽이굽이 흐르는 라인강을 따라서 스위스까지 왔고 찌는 듯한 더위에 갑자기 쏟아지는 비, 마치 앞으로 살아갈 날에 대한 제 인생의 일기예보 같달까? 바이크 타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저렇게 굵은 비가 내리면 속도가 육십 킬로미터만 넘어도 그 아픔이 있거든요. 그게 아프지가 않어! 너 더 강하게 살아야 돼 하는 총알보다 더 깊숙이 박히는 메시지를 준 것 같아서.
그리고 제 앞에는 핫초코와 너무 단 파이와 어제 못 잔 잠을 쫓을 수 있는 커피가 오늘 잊지 않을 거예요. 재밌을 것 같아, 내 인생 앞으로 더. 제가 들어간 카페가 다섯 시에 마감이라 해서 먹기가 무섭게 일어나서 나왔거든요. 진짜 신기하네. 카페 문 닫는다고 딱 나왔더니 하늘이 또 비를 이렇게 잠궈주시네. 아, 신은 있나 봐. 걱정하고 고민하고.
남동쪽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급한 좌회전입니다.
아유, 지도를 눌렀더니 안내가 계속 나오네. 토마 호수입니다. 토마 호수. 라인강의 발원지. 하, 어렸을 때 막 그런 거 많이 궁금해 하잖아요. 이 물줄기는 어디서 시작될까? 하, 시냇물 모여서 노래 엄청 불렀는데. 출발!
She said don't call my phone on a Friday night, but I never did listen. So I'ma hit you now on a FaceTime, and I know you won't miss it. Girl, I know you waited, you ain't over me. You only wanna talk to the sober me. Things didn't work in the past, but that doesn't mean that I won't try. She said, stop it. You always let me down when I want you. I can't help it. Girl, I can't let you forget me, me, me. Won't let you forget me.
여기 왔습니다. 웨스 앤더슨 감독이 사진전을 할 때 포스터로 여기를 한 번이겠지 했는데 몇 개 영화에 또 왔네요. I take a so many picture.
Okay.
어, 신은 없나 봐요. 어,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속옷까지 싹 다 젖고. 아, 추워. 물이 어마어마하게 흐르고, 어, 저기, 어, 눈 보이시죠? 어, 어. 그래도 일기예보 보니까 한 1시간이면 비가 그친다고 하거든요. 아, 기다려봐야겠어. 오, 잘합니다, 잘합니다. 비가 잘합니다. 어. 어, 죽는 줄 알았어. 어, 빨리 씻어야 돼. 어. 안 말랐어. 아, 아침 겨우 눈을 떠서 몇 그릇을 먹은 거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핫초코에 와, 잼을 몇 번을. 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꼬불꼬불 올라가는 것도 재밌는데 중간중간 물이 흐르고 나랑 똑같은 감정을 느끼는 라이더들이 많으니까 말도 못해요.
그렇지, 널브러져 있는 친구들이 있어요. 저런 게 왜 이렇게 좋아 보여? 이게 뭐야? 이야, 오, 말이 됩니까? 세상에. 나도 누워있다 야겠다. 아까 위에 있던 친구들처럼. 해가 좋아서 어제 밤새고 말려도 축축하던 신발까지 거의 다 말라가요. 아, 우리 까르르 까르르 친구들. Have a nice day. Have a nice day. Thank you. 어, 신기하네요. 까르르 까르르 친구들이 날 어떻게 알았지? Bye. 여기 있잖아요. 천국이에요. 꼬마들이 그냥 신나가지고 옷 벗고 물에 뛰어들고, 여기는 강아지가 첨벙첨벙 막 물 안에 뛰어서 수영을 하고, 저기는 노년의 멋진 커플이 어깨동 마셨다가 손도 잡으셨다가, 그 옆으로 또 손을 꼭 잡고 어르신들이, 제 손에도 꼭 잡은 감자칩이. 천국으로 오는 길은 바이크였어. 이래서 좋아요. 바이크 타면 아무 때나 그냥 세워서 원하는 만큼 이런 걸 볼 수 있고. 세상이 좋아서 다행이다. 저만 보면 너무 아쉬웠을 텐데 누군가 이걸 같이 본 사람이 있겠죠. 야, 어떻게 이런 일이 있죠? 돌아오는 길에 정말 길이 너무 예뻐서 기억한다고 이거 찍었다가 제대로 못 볼까봐 그냥 정신없이 신나게 달리고 있는데 거짓말처럼 제 바이크가 세워진 곳이 글래시어 삼천. 이야, 여기서 이 바이크들을 보고 아, 또 형님들이 사진을 찍고 막 신나게 touring하는 모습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나도 해야지 나도 해야지 상상을 했는데 상상을 하면 되는 것 같아. 앞으로도 상상을 많이 하라는 포인트로 알고 또 오고 또 와야겠다. 얘들아, 얘 왜 이렇게 귀여워? 야, 진짜 너무 이쁘다. 머리 누가 이렇게 해준 거야? 나도 한참 많이 했던 머리야. 아, 이 눈동자 계속 잘 간직해라. 안녕. 어, 발, 발걸음이 안 떨어지네.
안 되겠어요. 이걸 봤네. 지금 저는 최종 목적지 취리히로 가는 도중에 베른에 들렸거든요. 유유자적 떠내려가는 형 동생들을 보며 안 담글 수가 없네요. 저도 바이크에 있던 몸을 강한테 전전세 줘야겠어요. 자, 입장. 야, 저기 오리가 떠있는데 사람이 뛰어들고 사람이 뛰어드는데 오리가 안 도망가고. 시선을 쫙 돌리면 이야, 여기가 천국 아닙니까? 나 흐를래. 아, 나 흐를 거야. 라인강에서 시작된 이번 여행 아래강으로. 세상에, 지난번에도 여기였는데 여기서 옷 갈아입고 일로, 일로 들어갔는데. 좀 더, 조금만 더 욕심내겠다. 지금 엄청 올라왔는데 또 이 나무 사이로 걷는 맛이 있어가지고 걷는 맛도 좀 더 느끼고 흘러 내려가는 건 더 길게 맛볼 수 있게. 아니, 여기 다리가 있네. 야, 이런 다리에서 뛰어내리는 애 꼭 하나씩 있을 것 같은데. 어, 어, 저, 어, 진짜야? 물살이 이게 약하지가 않거든요. 우리도 지금 엄두를 못 내고 있는데. 아니, 또 시작이야. 나랑 몸매랑 털이랑 생김새가 비슷한 형. 아우, 진짜, 진짜. 아우, 아우, 어우, 뭐 돌고 난리났네. 그래, 나 아기 스포츠장 출신이잖아. 가자, 홍철아. 에요, 이렇게 저는 물러갑니다. 어떻게 흘러 흘러 여기까지 온 여행, 강물 따라 흐르면서 에오에오 할게요. 저도. 뿅!